맛있는 콩나물국을 끓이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. 물 이 리터를 끓입니다. 물 이 리터란 오, 육 인분 정도의 양입니다. 마트에서 파는 콩나물을 물에 두세 번 정도 헹굽니다. 물을 끓이는 동안 대파를 잘게 썹니다. 제목을 다시 수정하겠습니다. 맛있게 끓이는 방법이 아니라 초간단 레시피. 물을 끓이는 동안 다진 마늘도 준비합니다. 마늘 두 개. 여기까지 하면 물이 끓기 시작하는데 이제 콩나물을 넣겠습니다. 굵은 소금 한 숟가락, 맛소금 반 숟가락, 맛소금 반 숟가락, 고춧가루 한 숟가락. 잘 저어주고요. 여기에 뭐 멸치 다시다 이런 거 넣습니다. 다시다 조금 넣겠습니다. 색깔은 그럴싸하네. 새우젓도 한 숟가락 넣겠습니다. 다진 마늘 넣는 걸 잊었네요. 일찍 넣을수록 좋습니다. 칼칼한 맛을 더하기 위해서 청양고추 하나 썰어서 넣겠습니다. 가장 마지막에 대파를 넣습니다. 뚜껑을 연 채로 조금 더 끓여줍니다. 지금 먹어봤는데 맛이 괜찮습니다.